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김쥔. 자, 오랜만에 초보 강의 찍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는요, 앞마당에 일꾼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하는 유튜브 댓글 제가 보고 그에 맞는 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그 뭐 질질 끄니까 쓸데없는 걸로 질질 끈다고 싫어하셔가지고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앞마당에 일꾼을 보낼 때는 그냥 찍어 놓으면 돼요. 그죠? 여러분들 이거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일꾼을 찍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 곳에 다 찍히지. 그러면은 일꾼이 퍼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활성화되는 시간도 그만큼 늦어진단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일꾼을 이렇게 보낸다 치자, 본진에서. 그러면은 보낼 때 이렇게 일일이 펼쳐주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다른 것도 해야 되는데, 그지? 여러분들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 제가 예전에 이제 초보 강의, 김진의 왕초보 강의 조회수 24만을 자랑하는, 예, 죄송합니다. 거기에 있는데 일단 요거를 보셔야 돼요. 클릭, 유닛 선택. Shift 클릭은 유닛 선택 해제고 컨트롤은 유닛 유형 선택이란 말이야. 자, 일단은 요거 취소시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냐면 이게 컨트롤을 누르고 있잖아. SCV를 찍잖아? 그러면 SCV가 다 찍혀요. 이렇게 컨트롤 누르고 찍으면 다 찍히지. 근데 Shift는 뭐냐면은 Shift는 유닛 해제야. 해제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Shift 누르고 하면은 이렇게 한 번 누르면은 유닛이 빠진단 말이야, 한 개씩. 보이죠? 이거를 이용해서 앞마당에 SCV를 붙이는 거야. Probe, 드론이든. 드론은 잘 안 붙이지만. 자, 앞마당은 일단은 여러분들 화면 지정 F2번, F3번 알지? Shift 누르고 F2, F3, F3 화면 지정 되는 거 알지? 앞마당이 1300에서 1350일 때 내려줘. 내려줘. 그리고 Shift를 눌러. 두 개씩 빼. 두 개씩 누르고 Shift를 누른 상태로 우클릭을 해. Shift, Shift, Shift. 잠깐만. 쏘리. <clears throat> 자, 다시. <laughs> 자, 가요. 찍어놓고 Shift 누르고 Shift를 누른 상태로 찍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Shift를 누른 상태로 찍으면은 Shift가 뭐야, 여러분들? Shift 누른 상태로 찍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Shift 누른 상태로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이러면은 일꾼들이 안 나눠져. 이게 왜냐하면은 말해줄게. 스타크래프트에서 Shift를 누르고 하면은 다 아는 분들은 아실 거야.
예약이야, 예약 지정. 그러니까 shift를 누른 상태로 찍어보자. shift 누르고 있어, 지금. 누르고 찍어보자, 이렇게. 그러면은 예약 지정이라서 얘가 내가 찍어놓은 대로 예약을 하고 간단 말이야. 먼저 하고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미네랄 찍는데 shift를 누르고 찍잖아요. 이렇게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찍잖아. 그러면은 SCV는 뭐라고 인식을 하냐면은, 아, 이거 미네랄 캐고 나서 저길로 옮겨가야지 하는데 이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 그지? 소용이 없다고. 이렇게 할 거면은 안 하는 게 나아, 그지? 이것도 괜찮긴 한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바로바로 나눠지는 걸 원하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보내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shift를 누른 상태로 빼고 shift를 떼고 찍고 다시 shift를 누르고 빼고 shift 빼고 찍고 다시 shift 누른 상태로 클릭 클릭, 그리고 shift 떼고 찍고 shift 누른 상태로 찍고 찍고 shift 떼고 찍고 shift 누르고 빼고 빼고 다시 찍고. 오케이? 자, 해보자. 빠르게 해줄게요. 자, 찍어놔. 찍어. 찍고 shift 누르고 빼. 그리고 다시 찍어. shift 누르고 빼. 찍어. shift 누르고 찍어. shift 누르고 찍어. shift 누르고 빼고 찍어. 이렇게 하면은 일꾼이 나눠진단 말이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는 상태로. 다시 마지막 shift를 누르고 누른 상태로 찍어서 shift 떼고 찍고 shift 누른 상태로 찍어서 떼고 찍고. 오케이? 다시 빠르게 누르고 shift 누르고 이렇게 shift 누르고 빼고 찍고 빼고 찍고 빼고 찍고 빼고 찍고 빼고 찍고. 알겠죠? shift를 누르고 뺀 다음에 shift를 다시 떼야 돼. 아시겠지? 자, 내가 이거 캠으로 한번 보여줄게. 자, 캠으로 보여드릴게요. 캠으로. 이게 shift입니다. shift, 여러분들. shift야. 자, 봐봐. 어떻게 하면 안 되냐면은, 다시 보여줄게. shift를 누른 상태로 계속 누르고, 누른 상태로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계속 누른 상태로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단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시겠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설명 다 했잖아, 내가. 자, 누르고, shift 누른 상태로 찍고, 누르고, 찍고, 누르고, 찍고, 누르고, 찍고, 누르고, 찍고, 누르고, 찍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녹화를 종료할게요. 구독하기 많이 해줘, 형님들. 고맙습니다. Adiós.